이렇게 테스트를 하니까 연한 부분이 줄이 막 져서 알아보니까 이 프린트기를 이렇게 손잡이 열어서 검은색 잉크를 양손으로 이렇게 빼서 좌우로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. 네. 프린트기가 제대로 인쇄가 안 되면 굉장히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좌우로 막 이렇게 골고루 토너가 정체돼서 그렇다고 하네요. 두 손으로 이렇게 잘 끼워 넣어주고 닫아준 다음에 음, 됐죠? 다시 인쇄를 해볼게요. 잘 되는지. 너무 난감해서 뭐 제어판 막 열고 이것저것 다 알아봤는데 네, 다행히 방법을 찾았습니다. 이제 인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쇄. 음, 라벨 종이를 끼우고 원래 저는 라벨을 엑셀로 했었는데 그 라벨 폼을 설치를 해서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냥 에이포 용지에 이렇게 해서 가위로 직접 자르네요. 어떤 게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했던 방식대로 이렇게 다 칸이 돼 있으니까 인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거 새로 설정을 또 새로 해줬어요. 이것도. 해서 제발 <clears throat> 주소가 진하게 잘 나오게끔 네, 하고 있습니다. 한번 흔들어서 했더니 이렇게 진하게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 여기 윗부분이 좀 안 돼 있어서 흐르게 나와서 네, 다시 토너를 흔들어서 인쇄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깨끗하게 잘 됐네. 오케이, 오케이. 음. 어, 마음에 듭니다. 네, 훨씬 좋네요. <clears throat> 프린트 한 것보다 좀 프린트 한 것보다 진하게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네, 이제 삼 번. 총 사 페이지니까 삼 번을 넣고 세 번째 페이지를 넣고 네. 저희가 이 학기 장학생을 모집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전국에 있는 대학교 대학생 불교 동아리에 장학생 선발 한다는 우편을 보낼 예정입니다. 인쇄 진하게 잘 나와야 됩니다. 너무 이렇게 뿌옇게 나왔는데 음, 다시 흔들었더니 깔끔하게 나오네요. 토너가 너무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왔는데, 예, 인쇄 너무 지저분하게 나왔는데 다 토너 문제였어요. 토너를 흔드니까 깔끔하게 음, 잘 나오네요. 네, 가끔씩 토너를 흔들어줘야 되나 봅니다. 어, 여기 조금 연하네. 음. 토너를 한 번 더 흔들어서 해주고, 음. 토너를 뺄 때는 두 손으로 고르게 잡아서 빼고, 앞쪽으로 좀 흔들어야겠어요. 위쪽이 잘 안 되네. 제가 양쪽으로 이렇게 좌우로 흔들고 토너가 고르게 들어가게끔. 부술까봐 겁나. <laughs> 그래서 네 번째 주소 정리를 좀 했거든요, 아까. 음. 주소 정리를 잘 해서 네 번째 종이 끼우고 인쇄. 이렇게 총 네 장이 나오면 됩니다. 삼, 이, 일. 음. 인쇄 중이라고 떴는데 나와라, 나와라.
음. 이렇게 부분적으로 인쇄가 안 되는 부분은 토너를 흔들면 해결이 됩니다. 음, 깔끔하게 인쇄가 안 돼서 굉장히 난감했는데, 어머 왜 이래, 이렇게 자동으로 접혀버렸네. 종이가 한쪽으로 쏠렸어. 다시. 이게 용지 칸이 안 맞나 본데. 다시 깔끔하게. <clears throat> 정확하게 맞추고 사 번 마지막 페이지를 인쇄. 음, 네. 이렇게 글자가 흐리게 나와서 너무 속상했는데 다시 프린트를 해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테스트를 해서 네, 방법을 찾았습니다. 음. 내 종이는 왜 접혀 나올까요? 음, 깔끔하게 나왔네. 네, 인쇄가 제대로 되었습니다.